안녕하십니까. 농어업 토목기술사 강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기알기쌤이 강의하시는 농어업 토목기술사 특강 자료로 시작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교수님, 오늘 다룰 주제는 수험생들이 필수적으로 알아야 할 핵심 개념, 바로 이앙용수입니다. 먼저 이앙용수가 무엇인지 그 정의부터 명확히 짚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앙용수는 농어업토목기술사 시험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개념 중 하나입니다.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앙용수란 벼를 논에 옮겨 심는 과정, 즉 썰애질부터 이앙이 완료될 때까지 소요되는 용수량을 말합니다.
썰애질부터 이앙 완료까지 그 기간 동안 필요한 물의 양이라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논의 수심은 약 100mm에서 200mm 정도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물은 단순히 논을 채우는 것을 넘어 벼의 생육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 역할과 필요성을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이앙용수가 왜 그토록 필요한지 그 구체적인 필요성 5가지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좋습니다. 이앙용수의 필요성은 크게 5가지 관점에서 볼 수 있습니다. 첫째, 모의 활착을 촉진하기 위함입니다. 이앙용수는 벼가 논에 뿌리를 내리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적절한 수분 환경을 제공하여 씨앗의 발아와 초기에 건강한 성장을 가능하게 합니다. 지온을 안정화시켜줍니다. 물은 토양 온도의 급격한 변화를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낮은 기온이나 변화무쌍한 기후 조건 속에서 벼의 뿌리 시스템이 안정적으로 발달할 수 있도록 돕는 아주 중요한 기능입니다. 셋째, 잡초 발생을 억제합니다. 적절한 수심의 이앙용수는 잡초 씨앗의 발아를 막고 이미 발아한 잡초의 생장을 방해합니다. 물의 표면이 잡초의 광합성에 필요한 빛을 차단하기 때문에 잡초 생장에 불리한 환경을 조성하게 됩니다. 넷째, 양분을 공급하고 유실을 방지합니다. 용수는 토양 속의 필수 영양분들을 이온 형태로 용출시켜 벼가 흡수하기 쉽게 만들며 동시에 집중 강우나 홍수로 인한 영양분의 유실을 막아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사질토나 홍수 위험 지역에서 특히 중요합니다. 마지막 다섯째는 농작업 편의성을 증진한다는 점입니다. 적절한 수심이 확보되면 농작업 기계가 원활하게 운행될 수 있고 이는 인력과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여 농업 생산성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단순히 물을 주는 것을 넘어 벼의 생존과 농작업의 효율성까지 책임지는 필수 요소였군요. 그럼 이앙용수량을 산정하는 방법과 계산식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네, 이앙용수량을 정확히 산정하는 것은 농업용수 계획의 핵심입니다. 계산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앙용수량은 이앙 손실량에 이앙 후 증발산량과 침투량을 합한 값을 더해주고 여기에 유효우량을 빼주어서 산정합니다.
이앙용수량은 이양 손실량 더하기 이양 후 증발산량과 침투량 빼기 유효 우량이군요. 여기서 증발산량, 침투량, 이양 손실량은 모두 필요한 양을 의미하고 유효 우량은 빗물 등으로 이미 확보된 양이라는 말로 이해하면 될까요?
네, 정확합니다. 필요한 총량에서 이미 확보된 유효 우량을 제외하고 실제로 공급해야 할 물의 양을 구하는 것이죠. 또한 이앙용수량을 산정할 때는 몇 가지 고려사항이 있습니다. 이앙일수는 동일한 경작 지역에서는 7일에서 10일 정도로, 이질적인 지역에서는 10일에서 15일 정도로 산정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리고 지역별 기후와 토양 조건에 따라서 계산 결과에 플러스 마이너스 10% 정도의 오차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벼의 품종, 이양 시기, 그리고 농사 방식 또한 이양용수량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도 중요합니다. 기후와 토양 조건에 따라 오차를 보정해야 하는군요.
이양 방식에 따른 기준 이양 용수량도 혹시 정해진 값이 있습니까?
물론입니다. 대표적인 이양 방식별 표준 용수량 기준을 숙지하는 것이 기술사 시험 준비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우선 전통적인 방식으로 인력으로 모를 이식하는 일반 이앙의 표준 이양 용수량은 142mm입니다. 다음으로 농업기계를 사용하는 기계 이양 방식은 135mm로 인력 소모를 줄이고 효율을 높인 방식입니다. 담수직파는 물을 적게 사용하고 씨앗을 직접 심어 수자원 절약에 효과적이며 130mm를 표준으로 합니다. 마지막으로 건조한 토양에 씨앗을 심고 관개하는 건답직파는 건조 지역에서 유용하며 가장 적은 120mm가 표준 용수량입니다. 이처럼 방식에 따라 필요한 물의 양이 다르고 이는 수자원의 효율적인 관리를 위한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일반 이양이 142mm로 가장 많고 건답직파가 120mm로 가장 적다는 것을 명확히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교수님, 오늘 강의하신 내용을 다시 요약해서 정리해 주세요.
네, 오늘 저희는 벼의 생육에 필수적인 이앙용수의 정의와 개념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이앙용수는 썰애질부터 이앙이 완료될 때까지 소요되는 용수량으로 일반적으로 100mm에서 200mm의 수심이 필요합니다.
이양용수의 필요성은 모의 활착 촉진, 지온 안정화, 잡초 발생 억제, 양분 공급 및 유실 방지, 그리고 농작업 편의성 증진이라는 5가지 핵심 요소로 요약됩니다. 산정식은 이양 손실량에 증발산량과 침투량을 더하고 유효우량을 빼는 것이며 지역과 기후 조건에 따라 플러스 마이너스 10% 정도 조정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양 방식별 기준값은 일반이양 142mm, 기계이양 135mm, 담수직파 130mm, 건답직파 120mm라는 점을 기억해 주십시오. 결론적으로 이양용수는 벼 재배의 생산성과 효율성, 지속 가능성을 동시에 달성하기 위한 필수적인 물리적 요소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농어업 토목기술사를 공부하는 수험생들은 오늘 교수님이 강의한 핵심 포인트를 반드시 암기하시고 답안을 작성하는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교수님.
네, 수고하셨습니다.